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날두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싱스에 어웨어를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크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라 금방 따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스마트싱스에 어웨어를 연결할 때는 스마트싱스 허브가 없어도 되기 때문에 허브 없이 어웨어만 가지고 계신 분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웨어 개발자 사이트에 접속을 해야 되는데 developer.getaware.com으로 접속을 하시면 사이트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Sign In을 누르시고 어웨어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로그인을 한 뒤에 접근 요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48시간 이내에 승인 메일이 날라올 겁니다. 자, 메일이 왔는데요. 저는 한 1시간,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버튼을 눌러주고요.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이 됐는데 왼쪽에 액세스 토큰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면 여기 토큰이 발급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걸 일단 카피를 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싱스 ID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되는데 id.smartthings.com에 들어가셔가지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셨으면 이 smartapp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여기 위쪽에 My Smart Apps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설치하는 방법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하나는 수동으로 하는 방법, 하나는 GitHub를 통해서 가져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당연히 수동으로 하는 것보다는 자동으로 가지고 오는 게 훨씬 편한데, GitHub랑 연동을 안 하신 분도 계시니까 제가 두 가지를 모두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GitHub랑 연동해서 가지고 오는 방법입니다. 이 세팅을 눌러서 여기 보시면 오너의 우부엉 그리고 name에 부엉 띵즈가 있습니다. 이걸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없으신 분들은 이쪽에 새 저장소 추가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써주시면 됩니다. 우부엉, 그리고 name에는 부엉 띵즈, 그리고 세이브를 누르면 추가가 되는 거고요. 자, 추가가 됐다고 보면 세팅을 눌러보면 우리가 추가한 게 보여질 겁니다. 자, 이렇게 추가까지 했으면 왼쪽에 Update from Repo를 눌러서 방금 추가한 부엉 띵즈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목록 두 개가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부엉이님이 만들어 놓은 스마트 앱이 두 개라 그래요. 우리는 지금 어웨어를 설치할 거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이 어웨어 관련된 항목을 체크해 주신 다음에 밑에 Publish를 누르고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웨어 스마트 앱이 설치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이번에는 수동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GitHub에 접속을 하셔야 되고요. github.com에 접속을 해서 부엉이라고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 부엉이님의 저장소가 나오는데 이쪽 목록에 보면 이 device type도 있고 smart app도 있습니다. 이 smartapp 폴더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두 개가 보이시죠? 우리는 어웨어를 설치할 거고요. 한 번 더 눌러주면 이렇게 부엉이님이 만든 smartapp 코드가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서 run을 눌러서 Ctrl A, Ctrl C 한 다음에 다시 스마트싱스 IDE 사이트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플러스 new smart app 눌러주시고 이쪽에 from code 다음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reate 설치가 됐죠. 여기서 save 한번 해주시고 publish for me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스마트 앱을 가보면 아까처럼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차이점이 뭐냐면 만약에 부엉이님이 이 스마트 앱을 업데이트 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 GitHub를 연동하신 분들은 그냥 update from repo 가서 똑같이 여기서 이 항목에 체크해주고 publish update 해주시면 돼요. 되게 간단한데 수동으로 설치하신 분들은 이 부엉이님의 저장소를 다시 가가지고 업데이트된 코드를 똑같이 Ctrl A, Ctrl C 한 다음에 다시 IDE 사이트 들어와서 smartapp 목록을 한번 눌러주고 여기서 코드를 바꿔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 GitHub랑 연동을 하시는 게 편해요. 자, 그러면 이제 스마트 앱은 설치를 했으니까 DTH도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DTH도 똑같습니다. GitHub를 연동하신 분들은 update from repo에서 부엉띵즈 그대로 눌러주시고, 자, 여기 어웨어 관련된 DTH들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많은 이유가 버전이 많아서 그래요. 어웨어 민트 1세대, 2세대까지 지원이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장치가 뭐 2세대 뿐이다 하면 다른 건 뭐 설치할 필요는 없는데 혹시 나중에라도 구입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한 번에 다 설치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도 publish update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DTH도 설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하는 방법은 부엉이님 저장소에 들어가서 아까는 우리가 smartapp 폴더를 봤는데 이번에는 device type 폴더를 보시면 돼요. device type을 보면 이런 식으로 어웨어 관련된 DTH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 DTH를 선택해서 똑같이 코드를 복사해서 SmartThings IDE 사이트에서 오른쪽에 Create New Device Handler를 눌러서 똑같이 From code 눌러서 여기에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굉장히 쉬운 내용이에요. 이 다음에 할 단계는 스마트싱스 앱에 smartapp을 설치를 해주고 우리가 받은 토큰 키를 입력해줘야 됩니다. 자, 스마트싱스 클래식 앱을 열어주시고요. 밑에 탭 중에 오토메이션 탭을 누르면 플러스 Add a Smart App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주시고요. 밑으로 쭉 내리면 smartapp now라는 버튼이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설치한 어웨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개발자 사이트에서 받았던 토큰을 여기 입력해 주시면 되고, 미리 복사해 놓은 토큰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Save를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러면 내 오토메이션에 어웨어 스마트 앱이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어웨어 스마트 앱을 눌러보면 이메일 정보가 있고 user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user 정보를 눌러보면 이렇게 기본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이 어웨어 API는 tier라는 게 있어서 지금 이 Hobbyist tier에서는 1일 300회 call 제한이 있습니다. 데이터를 끌어오는 타임은 이제 5분에 한 번씩 끌어오게 될 거고요. 밑에 API call limit count를 보면 이런 식으로 300회 제한이 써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저는 제 메인 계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My Home을 눌러서 이제 thing을 보면 이쪽에 어웨어 두 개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안방 어웨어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보여지게 돼요. 뭐 온도랑 습도, 이산화탄소, VOC, pm2.5 다 보여지게 되고 웹코어에서도 잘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 중에서 한국 기준 이 항목을 보기 싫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한국 기준을 지우고 싶으신 그 외국 분들은 이 DTH에 들어와서 컨트롤 F를 눌러서 디테일을 검색합니다. 432 라인 쪽에 보면 이쪽에 한국 기준이 있죠. 그래서 이 항목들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그 다음에 save 하신 다음에 Publish for me 하시면 이렇게 한국 기준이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스마트싱스에 어웨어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